오늘은 부정대명사 another과 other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Another은 우리가 무슨 뜻으로 많이 알고 있죠? 다른 하나인데 뭐야? 또 다른 하나 라는 뜻으로 많이 알고 있죠. 또 다른 하나 라는 뜻으로 많이 알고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예문에서 살펴볼게요. This shirt doesn't fit me. Please show me another. 이 셔츠는 나에게 맞지 않아요. 우리 셔츠가 맞지 않으면 다른 셔츠를 보여달라고 얘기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 셔츠가 아닌 다른 셔츠, 또 다른 하나를 보여주세요 라고 할 때 another를 많이 씁니다. 또 다른 물체나 물건이나 또는 사물에 대해서 얘기할 때 앞에서 말한 사물 또는 물건이 아닌 또 다른 하나를 뜻할 때 another를 씁니다. 그러면 여기서 볼 땐 주로 another 뒤에는 무슨 명사가 온다? 단수 명사가 온다. 왜 그러냐면 Would you like to see another skirt? 나 좀 너 원해? 다른 거, 또 다른 스커트 보기를 원해? 이미 스커트를 하나 보여주고 있는 거야. 근데 또 다른 스커트, 내가 가지고 있거나 보여주고 있는 스커트, 치마가 아닌 또 다른 스커트를 원하니? 라고 물어볼 때는 another를 써요. 근데 스커트가 지금 몇 개야? 단수명사 skirt 아니고 단수명사인 skirt가 왔네요. 여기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야. Another, 또 다른 치마 하나를 보여줄까? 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주로 another 뒤에는 단수 명사가 옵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Other은 불특정한 것 또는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주로 불특정한 사람들 또는 물건들을 뜻하기 때문에 주로 복수형인 뭐로 쓰인다? Others로 많이 쓰인다. 근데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주로라는 말이지. 그러면 매일 그렇다는 거야? 아니죠. 대부분 그렇게 쓰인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여기서 the other이나 others의 뜻은 나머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여기 넘어가기 전에 하나만 정리하고 가자면 우리가 알고 있는 부정대명사의 뜻을 정리하고 갑시다. 조금만 크게 해서 적을게요. Other은 무슨 뜻이지? 다른 이란 뜻이죠. 그죠? 우리 주로 많이 쓰는 other. 그리고 아까 앞에서 배운 another은 무슨 뜻이죠? 또 다른 하나. Other은 다른 하나죠. 예를 들자면, 그죠? 그리고 아까 배웠던 the other은 나머지인데 나머지 여러 개 중 나머지 하나를 뜻해요. 그리고 마지막 the others는 나머지인데 나머지 하나가 아닌 나머지 것, 나머지 모든 것들, 나머지 것들을 뜻합니다. 그래서 여기 볼게. You should be kind to others. 너는 친절해야만 해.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그래서 others가 여기서 말한 others는 다른 사람들이 되는 거지. 복수명사네. 그쵸? 그래서 other이 아니고 others가 된 거야. 다른 사람들. 그지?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There are two oranges. Dave ate one and gave me the other. 여기서 말하는 the other는 무슨 뜻일까? 나머지 하나를 얘기하는 거지. 오렌지 두 개 중에 데이브가 먹은 하나를 빼면 나머지 하나가 남아요. 그래서 나머지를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 나머지는 뭘 얘기하는 거라고? 데이브가 먹지 않은 나머지 하나의 사과라고 이야기하면 되죠. 주로 other 뒤에는 복수명사가 오고요. Another 뒤에는 단수명사가 옵니다. 근데 선생님이 주로라고 항상 얘기했어. 늘 그렇진 않아. 다음 그림으로 한번 더 볼게요. One과 the other의 차이를 알려주고 싶은가 보네. 우리 the other는 아까 무슨 뜻이었죠?
나머지 하나. 그죠? One은 아까 배웠던 불특정한 하나. 그지? 그러면 one 하나, another 또 다른 하나, the other 걔네를 뺀 나머지 하나라는 뜻이죠. 그리고 여기 some 몇몇의 약간의, 이건 알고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others 무슨 뜻이죠? 헷갈리지 마. The other 아니고 others야. 그럼 다른 것인데 other이 아까 다른이란 뜻이죠. 그러면 others는 뭘까? 다른 것들이 되는 거예요. 여기 안 헷갈리게 요것도 적어줄게요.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other에다가 한 거. 그러면 여기 마지막 other이 다른 하나였어. 그러면 others는 무슨 뜻일까? 다른 것들이 되는 거지. 그죠? 여기다 하나 추가할게요. 그러면 몇몇 개 중 하나인데 여긴 the other 쓰네. 그러면 나머지 것들 또는 나머지 전부가 되는 거지. 예시로 볼게요. 봐봐. There are two cats. One cat is black. 하나는 black이고 그리고 black을 제외한 하나는 뭐야? White. 하나밖에 안 남네. 나머지 하나. 그래서 뭐 적었지? 지금 the other 이라고 했어. 나머지 하나를 뜻하고 있기 때문이야. The other. 그러면 하나는 black이고 또 다른 하나, 둘 중 하나네? 그러면 하나를 이미 뺐으니까 또 다른 하나는 white이고 나머지 하나, 두 개를 뺀 나머지 하나는 무엇일까? brown이야 라고 이야기할 때. 즉, 여기서는 지금 there are three cats, one is black. 그리고 또 다른 하나, another is white 까지 왔는데 나머지 하나가 남았네. 그래서 and the other is brown 이렇게 된 거죠.
왜 여기서는 그럼 봅시다. Some and others의 차이. There are a lot of cats. 많은 고양이들 중에 고양이가 많은데 몇몇의 고양이는 black이고요. Some are 몇몇의 고양이는 black이야. Black이에요, 얘네들은. 그리고 others and white. 다른 것들은 무슨 색이래요? 다른 것들은 무슨 색이라고 되어 있어? 다른 것들은 하얀색이야. 아이고. 다른 것들은 하얀색이야. 선생님, 그러면 나머지 것들은 왜 안 돼요? 나머지는 모두 다 포함하고 나머지 것들을 해야 되는데 지금 몇 마리가 남았어? 한 마리, 두 마리. Brown이 남았지. 그럼 나머지를 칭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됐나요? 그래서 몇몇의 고양이는 검정색이고 다른 고양이들은 흰색이고 또 만약에 갈색을 얘기하고 싶으면 나머지 애들은 갈색이야 까지 말해줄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애들은 뭐야? The others까지 왔으니까. 여기 and others are white. 지금 갈색에 대해서는 얘기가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 마지막 거. 여러 개 중 몇 명은, 몇 마리는 이거고 나머지 전부는 이거야 라고 얘기하고 싶은 걸. 그 모두 속해져 있어야 돼. There are five cats. Some cat is black. Some cat is black. 여긴 똑같아요. 근데 the others, 나머지 애들은 무슨 색이래? And white. 지금 이렇게 하면 갈색 앞에서 말했던 애들처럼 갈색이 남아있어, 안 남아있어? 지금 앞에서 말한 애들처럼 갈색이 남아져 있어, 안 남아져 있어? 안 남아져 있고 얘는 남아져 있지. 이 차이인 거야. 그래서 나머지들, 나머지 몫이 있으면 the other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됐나요? 그리고 하나만 더 얘기해주면 여러 개 중 몇몇 개니까 some 뒤에 우리 이거 수량형용사 때 배웠지? some 뒤에는 항상 무슨 명사 와요? 복수 명사가 옵니다. 그럼 문제 풀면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연습 문제 A번만 풀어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My laptop is broken. I need to buy another이야, other이야? 나는 다른 하나가 필요한 거야? 또 다른 하나가 필요한 거야? 다른 하나야, 또 다른 하나야? 랩탑이 필요하고, 두 개가 필요해? 다른 하나만 있으면 되지. 왜? 얘가 고장났으니까요. Broken. 고장났대, 부러졌대. 근데 그럼 또 다른 하나는 하나 더 있는 거지. 그럼 다른 하나. 맞나요? I finished my cream soup. 나는 다 먹었어. 내 cream soup. May I have? 나 먹었는데 다른 거 하나 더 줄래? 아니면 또 다른 거 하나 더 먹어도 돼? 라는 뜻이야. Another. 그치. 나 이거 먹고 또 하나 더 먹고 싶어. 라고 해서 나 또 다시 줄 수 있어? Richard always make another happy야, others happy야? 맞는데 뭘 만들어? 또 다른 행복을 만들죠. 그죠? 그러면 Giant panda only eat bamboo, they don't eat. 또 다른 거 먹는 거야? 다른 거 먹는 거야? 다른 먹지 않는데 다른 식물은 무조건 이것만 먹는 거야. 대나무만 먹는데요. 그죠? 그죠? 그러면 차이점 알 수 있을까? Other은 다른, another은 또 다른. 이해할 수 있을까? 마무리 잘 지어서 문제 잘 풀어와 주세요.